전신의 혈액순환을 돕는 전신운동입니다. 자, 먼저 선 자세에서 다리를 넓게 벌려주세요. 골반 너비 두 배 정도 혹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면 되고요. 여기에서 양손 깍지를 껴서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보게 하실 거예요. 자, 그대로 손바닥으로 원을 그린다고 생각해 볼게요. 먼저 오른쪽으로 상체 기울였다가 이제 손바닥이 정면을 바라보면서 엉덩이 뒤로 쑥 빼고 왼쪽으로 그대로 옆구리 힘으로 돌아오면 됩니다. 반대쪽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왼쪽 갔다가 크게 원 그리고 다시 제자리. 자, 이 동작은 양쪽 세 번씩 반복해 주시면 좋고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업무 중간중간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